자, 언더스티어입니다. 제동을 했어요. 돌렸어요. 근데 원하는 만큼 안 돌아가죠. 이게 언더스티어고요. 다음 오버스티어. 오버스티어는 잘 들어갔는데 이렇게 돌아버리는 게 oversteer입니다. 다시 브레이크 밟고 돌렸는데 안 돌아가. 이거는 understeer고요. 브레이크 밟고 돌려서 잘 돌아갔어. 근데 나오는 과정에서 이게 oversteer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 먼저 understeer는 간단해요. 들어갔는데 under가 났어요. 그러면은 발 띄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브레이크 톡톡 쳐줘가지고 속도를 줄여주면은 understeer는 해소가 됩니다. 근데 oversteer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오버가 안 나고 under만 나는데 속도 줄이니까 해소가 되죠? 오버가 났어. 발만 뛴다고 해소가 될까요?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여드렸는데 카운터를 치고 풀어주고 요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카운터 스티어링이라고 하죠. 카운터는 어떻게 치느냐? 왼쪽으로 차가 미끄러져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돼요. 이게 다예요. 자, 들어갔어. 오른쪽이 오른쪽으로 미끄러져. 그럼 왼쪽으로 돌려요. 이게 다예요. 근데 마지막에 어떻게 해줘야 돼? 풀어줘야지. 안 풀어주면은 반대로 돕니다. 이렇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전륜차는 오버가 안 나는 줄 알아요. 그리고 지금 네, 밸런스 N이거든요? 전륜차입니다. 전륜차도 오버가 납니다. 이렇게. 전륜차는 오버가 안 나는 게 아니에요.